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 여자입니다. 결혼도 했지만 아이는 아직 없어요. 남편과 시댁에서 아이를 원해서 아직은 계획 중에 있습니다. 아직까지 아이를 가지지 않는 이유는 많이 망설여지기 때문이에요. 제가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을 거란 확신이 잘 들지 않거든요. 저는 엄마와의 관계를 끊어낸 딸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수년 전에 친정과 인연을 끊었어요. 결혼과 동시에 말이죠. 원래 저희 집은 보기가 드물 정도로 가부장적인 집안이었습니다. 정확하게는 친할머니 쪽이요. 남자가 하늘이다. 무조건 아들 낳아서 집안의 대를 잇게 해줘야 한다. 이런 말씀을 저희 엄마에게 하셨었던 아주 어린 시절의 기억이 있어요. 원래 저희 엄마는 아이를 가지기 힘든 몸이셨거든요. 다행스레 완전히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은 아니셨기에 제가 태어났죠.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할머니는 엄마에게 아들을 낳기를 권하셨다고 해요. 시집살이와 아들을 낳으란 강요에 스트레스를 받으셨죠. 그렇게 첫 시험관 아이로 태어난 것이 첫째인 저였어요. 저는 어린 시절에 할머니께 예쁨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아마 실망하셨을 거예요. 저희 엄마도. 딸을 낳은 것은 엄마의 잘못은 아니었지만 할머니는 엄마를 구박하셨대요. 그렇게 또 시험관을 거쳐 낳은 둘째가 제 여동생이었습니다. 여동생은 제가 거의 키우다시피 했어요. 저보다 네 살이 어렸던 여동생을 엄마는 돌보지 않았어요. 제가 유치원을 다녀와서 기저귀를 갈아줬던 기억이 많거든요. 아마 그때는 여동생을 동정했던 것 같기도 해요. 아주 어린 아가인데 엄마는 별로 좋아하지 않았으니까요. 저라도 챙겨야 했죠. 자식들을 연속으로 딸로 낳으신 엄마는 아들을 낳아야 된다는 강박까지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린 제게 언젠지는 정확히 기억나지 않지만 저와 여동생을 원망하시기도 했거든요. 저희 때문에 아들이 생기지 않는 거라며 아들로 태어나지 그랬냐며 울면서 화내고 소리 지르다가도 흠칫 놀라시면서 서둘러 사과를 건네시곤 했죠. 그때는 정말 저와 여동생의 죄인 줄 알았어요. 엄마는 포기하지 않고 또 시험관을 이용해 어렵게 아이를 가졌고 낳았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집 막내인 남동생이었어요. 어렸던 저는 처음 봤었죠. 엄마가 그렇게 환하게 웃고 뛸 듯이 기뻐하는 모습을요. 엄마가 저와 여동생을 보고 딸이라고 우셨었고 제발 아들을 낳게 해달라고 하늘에다가 기도도 하셨어요. 항상 우울하기만 했던 엄마는 아들 임신과 동시에 급속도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사실 엄마의 입장은 이해가 되긴 해요. 어린 제가 기억할 정도였으면 아마 할머니의 핍박과 강요는 제 기억보다 훨씬 심했을 테니까요.
실제로 엄마는 아들을 낳자마자 태도가 확 바뀌었어요. 모질게 퍼붓던 폭언들도 시집살이들도 전부 멈췄었죠. 남동생이 태어나고 나서는 할머니의 재산 중에서 가지고 계셨던 건물 하나와 땅의 일부를 엄마의 명의로 돌려주셨어요. 그때부터 엄마는 남동생에게 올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 또한 이해는 돼요. 그렇게나 핍박을 받았었고 온갖 듣기 힘든 소리들을 많이 들으시다가 아들 하나 낳고 시댁의 대우가 천지차이였으니 얼마나 아들이란 존재가 엄마에게 커다란 존재였겠어요. 엄마는 그렇게 언제인지 모를 때부터 점차 저희 삼남매를 차별하기 시작했습니다. 남동생이 유독 깍두기를 참 좋아했어요. 저희 집에는 깍두기가 마를 날이 없었죠. 매번 엄마가 직접 담궜거든요. 진밥을 싫어하는 남동생을 위해 어머닌 자주 냄비밥을 해주었습니다. 고슬고슬하게요. 저와 여동생은 진밥을 더 좋아하는데 말이죠. 여동생과 남동생의 초등학생 시절에 부모 참관 수업의 일정이 겹쳤던 적이 있었어요. 저희 엄만 당연하다는 듯이 남동생의 부모 참관 수업에 가셨습니다. 제가 소풍을 가게 되었었던 날 남동생이 아프다는 이유로 저는 도시락도 없었어요. 제가 소풍을 간다는 사실도 모르셨거든요. 김밥이라도 한 줄 사 먹으라고 돈이라도 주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한 애정의 척도는 어느새 우리가 한 살씩 더 자랄 때마다 극단적으로 차이나기 시작했어요. 가족이 둘러앉아 밥을 먹더라도 설거지는 항상 저와 여동생의 몫이었습니다. 정작 남동생은 컴퓨터 앞에 앉아 게임을 하고 있거나 노래를 크게 틀어놓고 침대에 누워 휴대폰을 만지작거리거나 티비를 보고 있었거든요. 반면 저와 여동생은 방에 들어가 책상에 앉아 공부를 하곤 했어요. 저인 성적이라도 좋아야 엄마에게 칭찬을 한 번이라도 들을 수 있었거든요. 한 번은 여동생이 억울했었던 건지 엄마, 왜 자식을 차별해? 진우시켜! 라고 한번 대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여동생 때문에 집안이 한바탕 뒤집어졌어요. 제가 겨우 엄마를 뜯어말리고 여동생을 방에다가 들여보냈죠. 하루는 제가 용돈을 모아서 유명 스포츠 브랜드의 저지를 산 적이 있습니다. 남동생은 제 옷을 학교에 들고 갔다가 잃어버렸는데 그날 저녁 제게 미안하다더군요. 저는 제가 아껴 썼던 옷이기 때문에 당연히 크게 화를 냈죠. 밖에서 듣고 계신 엄마는 제 방에 쳐들어와 어디 귀한 남동생 기를 죽이고 있냐고 소리쳤습니다. 아니 엄마, 내가 잘못한 거 맞아. 누나 왜 때려? 라며 동생이 엄마를 말렸어요.
그 일이 있었던 주말 엄마는 백화점에 가서 저지를 사왔습니다. 잃어버렸던 제 것이 아니라 동생의 것을요. 누나 눈치 보지 말고 이거 입고 다니라며 동생에게 저지를 건네주는 엄마의 손을 보는 순간 아마 저는 그때 단념했던 것 같아요. 남동생이 미치도록 미웠지만 증오할 순 없었어요. 제 남동생은 또 엄청나게 착한 바보 같은 아이였거든요. 아마 남동생이 중학생이 되면서 어느샌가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 집안이 다른 집과 아주 많이 다르다는 것을요. 여동생이 엄마가 아끼셨던 화분을 깨트린 적이 있습니다. 엄만 당연하다는 듯 손부터 올리셨지만 남동생이 자기 탓이라 돌리더군요. 엄마는 남동생이 다치지 않았는지 걱정했죠. 명절에 용돈을 받는 것도 남동생만 받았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자기가 받은 용돈 전부를 반으로 나누어 저와 여동생에게 줬어요. 엄마가 그렇게 싸고 들면 애가 싸가지 없기가 더 쉬울 텐데 남동생은 그러지 않았어요. 점점 나이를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더 눈치 빠르게 저와 여동생을 챙겼습니다. 처음엔 그런 남동생 태도가 오만하다고 느꼈어요. 지가 뭔데 우리를 동정해서 챙겨주냐 이런 마음이었죠. 하지만 그와 동시에 굉장히 고마웠습니다. 엄마를 미워하는 감정이 남동생의 행동으로 많이 희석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남녀 차별이 아주 컸었던 집이었지만 삼남매의 우애는 좋았던 그런 기이한 집안이었어요. 나중에 많은 시간이 흘러 저와 남동생 둘이서 술을 한 잔 먹어본 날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물어봤었습니다. 왜 나랑 여동생 잘못을 네 탓이라고 하면서 우리가 혼나지 않게 감싸주고 그랬냐면서 말이에요. 남동생이 그러더라고요. 친한 친구네 집에 간 적이 있었거든? 학생이었을 때. 근데 그냥 우리 집하고 분위기가 참 많이 다르구나 싶더라고. 솔직히 우리 엄마는 큰 누나 작은 누나 친구들이 오든 말든 내 친구들한테만 관심이 있었잖아. 근데 걔네 집은 그냥 평등하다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거든. 사실 나는 내가 그런 편애를 받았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하자면 몸은 되게 편했었어. 내가 편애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긴 했거든. 근데 걔네 집에 그런 공평한 분위기를 느껴보니까 참 그렇더라. 누구 하나 억울해하지도 않았고 무시를 당하지도 큰 소리가 나지도 않는 분위기를 보니까 뭔가 부끄럽더라고. 그렇게 처음엔 넘어갔지. 그런데 내 주위의 친구들 대부분이 다들 그렇게 살더라. 한 번은 내가 그렇게 쇼크 받았었던 집에 살았던 친구가 반대로 우리 집에 놀러 왔는데 그때 엄마가 작은 누나한테 엄청 막말을 했었어. 무슨 일인지 지금은 기억이 안 나지만. 근데 그걸 보더니 내 친구가 나보고 누나들이 불쌍하다는 거야. 어린 나이라서 돌려 말하지 못했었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누나들이 불쌍하다는데 그때 뭔가 내 민낯이 드러난 느낌이었어.
지금 잘못되어 가고 있구나. 이런 게 확 느껴지더라고. 솔직히 누나들은 내가 많이 도와줬다고 하는데 내가 한 게 뭐가 있어? 모두 자꾸 사소한 말 한마디, 행동 하나, 이런 것들 뿐인데. 처음엔 죄책감이나 좀 덜어보려고 누나들 도와줬었는데 근데 그렇게 도와주면 도와줄수록 엄마가 나만 편애한다는 게 더 뼈저리게 느껴지더라고. 그래서 그랬어. 나라도 누나들 편 돼주고 싶은 마음이었지. 라고 말해주며 씁쓸하게 웃더라고요. 동정에서 시작되었을지라도 저와 제 여동생을 감싸준 것은 사실이니 고마웠습니다. 저는 항상 엄마에게 칭찬 한마디, 사랑 한 스푼이라도 더 받고 싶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어요. 대회를 나가면 무조건 상을 타왔고 학창시절에도 전교 십 위권엔 무조건 들었죠. 대학교 들어가서도 나중에 졸업할 때엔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 제가 전교 삼 등을 해왔어도 엄마는 남동생 수학 점수 오 점 오른 것에 더 행복해 하셨어요. 제게는 언제쯤 웃어줄까 항상 기대하고 실망하고를 반복했죠. 그러던 시절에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아주 어린 시절부터 심한 차별을 받아왔던 저는 남편이 주는 사랑이 너무 과분하다고 생각했어요. 올곧이 저에게만 향하는 마음이 어쩔 때는 너무 신기했고 어쩔 때는 부담스럽기도 했었거든요. 받아본 적 없는 사랑에 남편에게 모진 말도 참 많이 했었습니다. 고슴도치처럼 가시만 세우는 방법만 알았지 받은 사랑을 부풀려 돌려주는 방법은 제가 몰랐었으니까요. 그래도 남편은 항상 제 곁에 머물러 주었어요. 제가 서툴러 하고 있다는 것을 안다는 듯이 말이죠. 집안에선 항상 뒷전이었던 제가 누군가에게 항상 우선이 되는 존재가 된다는 것은 가슴이 벅찰 정도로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렇게 오랜 기간을 연애했어요. 남편과 저는 서로가 서로에게 첫사랑입니다. 결혼을 약속하고 남편 부모님을 뵈러 가게 되었어요. 시부모님은 그 시절에도 참 따뜻하신 분이었죠. 제게 한없이 다정하기만 한 남편이 누굴 닮았나 했더니 시어머니와 시아버지의 좋은 부분만 골라서 닮았더라고요. 시댁에서는 허락을 받았지만 남편을 제 친정에 데려가는 것이 너무 싫었습니다. 모든 상황을 방관하는 아빠도 무성의하게 반응하는 엄마도 소개하고 싶지 않았죠. 결혼을 앞두고서야 남편에게 실토했어요. 우리 집에 대한 모든 것을요. 익숙해져서 괜찮다고 여겨왔었는데 막상 남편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으니까 눈물이 줄줄 나더라고요. 이런 제 얘기에 실망해서 결혼하기 싫어졌다고 해도 이해하겠다는 제 말에 남편은 어느 날과 다를 바 없이 다정하게 고생이 많았다고, 이제 나랑 결혼해서 화목하게 살자고, 우리 사이에 태어날 아이들은 그런 차별 없이 키울 자신이 있다며 사랑한다고 속삭여 주었습니다.
부모님께 남편을 소개했던 날 무성의하신 부모님의 태도에 저는 더 이상 실망하지 않았어요. 기대한 것이 없어 실망할 것도 없었죠. 저는 제가 모아왔던 돈으로 결혼을 했어요. 부모님은 돈이 없어서 지원을 해주시지 못하겠다고 했거든요. 이해했어요. 그럴 줄 알았거든요. 그렇게 삼 년 뒤 여동생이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마찬가지로 친정의 지원 없이 스스로 모은 돈으로 결혼했죠. 괜찮았습니다. 부모님이 여건이 안 되신다는데 돈을 맡겨놓은 것도 아니고 염치 없이 손을 벌리고 싶지 않았고 부모님이 도와주시지 않더라도 전혀 서운하지 않았거든요. 저와 여동생 둘 다 말이죠. 그런 제가 친정과 인연을 끊은 이유는 남동생의 결혼 때문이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너무 싫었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는 그런 애증 관계를 저와 여동생은 이어갔어요. 어쩌겠나요? 그래도 절 낳아주신 부모님이니까요. 그런데 남동생의 결혼 얘기가 오갈 때 저와 여동생과 달리 모든 상황에 적극적이셨어요. 특히 엄마가 적극적이셨죠. 사위사랑은 장무라던데 저희 남편이랑 제부는 사랑 한번 받아보지 못했는데 예비 올케가 될 사람에게는 뭐 하나 사주지를 못해 안달이셨고 결혼 선물로 저는 아무것도 받지 못했던 저희와 달리 남동생네 집에는 최고급 가전을 맞춰주시려고 하셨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남자가 돈이 없으면 안 된다고 남동생 앞으로 목돈도 많이 주셨어요. 저흰 냉장고 하나, 티비 하나, 그런 몇백만 원짜리 하나 받지 못했었는데 말입니다. 남동생이 눈치를 보기 시작했어요. 제 동생은 우리의 눈치가 얼마나 보였을까요? 미안해하는 마음이 너무 느껴졌습니다. 만나게 되면 미안하다는 듯 어깨가 처져 있는 모습이 안쓰러웠어요. 저는 괜찮았다고 생각했는데 기대하지 않아서 실망할 것도 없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눈앞에서 명확한 차별이 보이니 서운했었나 봐요. 그때 저도 모르게 엄마에게 나랑 진영이 결혼할 적엔 돈 없다며. 우리가 결혼할 때는 수중에 돈이 없어 십 원 한 장 보태주지 못했는데 이 돈들은 다 어디서 났길래 진우 결혼식에서는 이렇게 쑥쑥 목돈이 나와? 라고 톡 쏘아 붙이듯 말했어요. 엄마는 그때 이거 진우가 결혼하거나 애 낳거나 하면 보태주려고 엄마가 미리 모아놨던 거야 라고 하시더군요. 근데 말하고는 아차 싶으셨나 봐요. 아니 근데 얘는 나이 먹고 속 좁게 왜 그러니? 막내가 장가를 가는데 뭐 하나 보태주지 못할 망정 왜 다 지난 이야기를 꺼내고 그래? 라며 자리를 피하셨죠. 그때 알았습니다. 단념한다고 했었는데 실은 나는 엄마에게 단념하지 않았고 기대하지 않아 실망할 것도 없다고 생각했는데 매번 이번은 다를 거라고 기대를 했단 사실을요.
그런데 부모라는 이유로 제가 부모님을 모셔야 된다는 건 공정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사랑을 받아봤어야 부모님께 돌려드릴 게 있는데 받은 사랑 하나가 없잖아요. 왠지는 모르겠지만 그날 참 많이 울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니 제가 처한 현실을 뼈저리게 깨달았던 밤이었네요. 저와 여동생은 대학교 학비도 벌어서 갔어요. 엄마가 성년이 되고 나서는 지원을 해주지 않았거든요. 처음엔 음식처럼 사소한 것들부터 크게는 남동생과 비교해서 받은 지원들까지 참 서럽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말했어요. 이제 우리 엄마 포기하고 더 이상 연락하고 싶지 않다고. 우리 집도 이사 가자고. 나는 이제 친정 없는 셈 치고 살고 싶다고. 남편은 당황했지만 결국 제 말을 전부 들어주었습니다. 하나 있는 남동생의 결혼식은 망치고 싶지 않았기에 남동생의 결혼식까지만 참석하고 그 뒤로는 전화번호도 바꿨어요. 여동생도 저와 함께 일련의 일들을 같이 지켜봤으니 아마 저와 같은 마음이었겠죠. 그렇게 저희 두 딸은 친정을 마음속에서 지워버렸습니다. 남동생은 제 말을 듣고 처음에는 말렸지만 사실 남동생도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없잖아요. 저희에게 정을 베풀었든 베풀지 않았든 엄마 아빠가 베풀어주는 사랑을 가득 받고 자라온 사람이니까요. 저는 남동생과도 연락을 끊었습니다. 더 이상 남동생을 보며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고 싶지 않았거든요. 올케랑 잘 살고 만나지 말자고 했죠. 저는 따뜻한 시부모님을 부모처럼 모시기로 했습니다. 항상 제 기분을, 안색을, 몸 상태를 먼저 살펴주시는 분이니까요. 맛있는 게 있으면 며느리 입에 먼저 넣어주시는 분들에게 사랑을 느끼는 건 어쩌면 당연하면서 쉬운 일이었어요. 그분들을 제 부모다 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그 후로 한 번씩 친정과 슬슬 연락해보지 않을 거냐고 넌지시 물었지만 저는 칼같이 쳐냈어요. 하루는 제가 일하고 있는 회사 로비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엄마라고 하시는 분이 절 찾아왔다고 하시면서요. 용케 딸이 다니고 있다던 회사를 알고 있었네 싶었죠. 저는 엄마가 없고 모르는 사람 같으니 돌려보내시라 했어요. 그런데 퇴근 시간까지 절 기다리시고 계시더군요. 잠시 얘기 좀 하자고 붙잡는 엄마의 모습이 처음이라 괜한 기대감이 다시 생겼습니다. 미안하다고 사과한다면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았죠. 엄마는 제가 이사간 것도 모르셨어요. 자기 생일이 곧 다가오는데 연락이 한 통 없어 먼저 연락을 해봤대요. 그런데 없는 전화번호라고 나왔고 여동생에게도 전화했더니 없는 번호라고 나왔대요. 자기랑 인연을 끊으려고 하는 것이냐며 화가 나셔서 절 찾아오신 거였습니다. 저는 그날 티끌처럼 남아있던 미련마저 다 날려버렸어요.
엄마, 이제 저랑 진영이 찾지 마요. 우리 할 만큼 했잖아. 이제 그만 괴롭혀요. 엄마한텐 우리가 연락하지 않는 게 갑자기겠지만 우리는 평생 엄마 아빠를 보기 싫었어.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봐요. 누가 그런 집에서 자라냐고. 나랑 진영이 우리 친정 없어. 없는 셈 치기로 했어. 엄마는 결혼식 때 돈 안 보태줘서 이러는 거냐 하고 싶지? 어, 맞아. 근데 엄마, 진짜 돈 때문인 것 같아요? 우리가 그깟 돈 때문에 정말 부모를 저버리는 것 같냐고. 진우가 우리 동정할 때도 넘겼고 방관하는 아빠도 성의 없이 대하는 엄마 태도도 나랑 진영인 참아왔어요. 진우한테 뭐를 하나라도 시켰다가 돌아오는 온갖 모진 대우에도 그래도 엄마는 우릴 사랑하고 있을 거라는 기대 하나로 참았어요. 근데 나도 이제 결혼을 했잖아. 진영이도 남편이 있잖아. 우리 이제 엄마랑 아빠 둘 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렇게 찾아오지도 연락하지도 마세요. 제가 정말 엄마의 딸이었다면 이런 식으로 무례하게 대하지 말라고요. 난 얘기 좀 하자는 엄마 말에 잠시나마 사과를 기대했었던 내 자신이 미련하고 불쌍해. 그렇게 나랑 진영이를 막대했으면 엄마도 이제 우리 없는 셈 치고 사세요. 좋아하는 진우 끌어안고 행복하게 사시라고요. 라고 쏘아붙인 후 자리에 일어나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날이 엄마와의 마지막 만남이었습니다. 그 후 지금까지 얼굴도 한번 본 적이 없어요. 한 번씩 제 부나 제 남편 쪽으로 연락이 오지만 아마 제 여동생은 부모님의 부고 소식을 제외하고는 찾아뵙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엄마는 이런 저희 둘을 보고 피도 눈물도 없는 인간이라고 하시네요. 저는 이제서야 제 행복을 찾은 것 같아 행복한데 말이죠. 이제는 엄마가 진심으로 사과하는 날이 오더라도 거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편은 이제 슬슬 아이를 갖자고 하는데 이렇게 정서적인 학대를 받으며 자라온 제가 과연 아이를 낳아 정말 사랑을 듬뿍 주며 기를 수 있을지 요즘 들어서는 자신이 없어지네요. 할 수 있다는 남편과 여동생의 응원에 고민이 됩니다. 오늘은 유달리 비가 많이 와 조금 감성적인 날이 되었나 봐요. 오늘따라 남동생 생각도 참 많이 나서 기분이 울적하고요. 울적한 마음을 어디 풀 곳이 없어 이렇게나마 제 이야기를 글로 써서 보내보았습니다. 누군가 제 글을 읽고 잘 자랐다는 생각을 한 번씩 해주길 바라면서요. 정말 제가 아이를 낳아 기르게 되면 또 사연을 보낼게요. 제가 잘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잘 지켜봐 주세요. 하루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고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